오늘도 여러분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민수기 10장을 쭉 보니까 제가 아이고 아버지 지금 너무나 코로나로 막 저기 난리인데 어떻게 해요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면 민수기에 보면 모세가 법궤와 하나님의 십계명 그 안에 법궤 안에 십계명과 하나님 말씀 들어있는 그 법궤를 모시고 가면서 하나님 일어나셔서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그러면서 구약에는 법궤가 가시는 곳에는 하나님이 가시는 거예요. 아멘. 자, 법궤 안에 뭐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아멘. 오늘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시는 곳에는 주님이 같이 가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말씀이 내 안에 움틀거릴 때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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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부음이 너를 가리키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것이 다 뭐예요?
아멘. 아멘.
말씀이 있을 때.
아멘.
아멘. 그래서 참 여기 마라나타 선교 방송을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아멘.
예, 저번에도 이리 올 때마다 주님이 알 수 없는 그런 영적인 그런 참 귀한 부분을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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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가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3년 6개월 가뭄에도 하나님이 그 엘리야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엘리야를 통해서 일어나게 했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조그마한 이걸 통해서 구름만한 그 증거를 통해서 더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실 것을 믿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오늘 여기에 보니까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혈루증 여인처럼 지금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여기서는 모르지만 정말 전 세계로 또 우리나라로 전 세계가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여인처럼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겠다. 왜 그러냐면 이 혈루증 환자 여인은 12해를 혈루증을 환자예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보니까 이 여인은 많은 의원에게 괴로움을 당했다 그랬어. 여러분 이게 혈루증이라는 건 피가 계속 쏟아지는 병 아닙니까? 근데 이 병이 있으면은 구약에는 레위기도 보면 부정한 사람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여인이 만진 것까지도 부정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여인은 12일 동안을 그 많은 의원에게 괴로움을 당하고 자기 재산 다 허비하고 정말 제일 <clears throat> 어려운 것이 뭐냐면 가는 데마다 물건을 대면 부정해서 모든 사람이 등을 돌리고 이런 많은 어려움 속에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여인이 이 여인이에요. 근데 오늘도 우리가 이 속에 있으니까 모르지 밖에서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당하고 있다는 거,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여러분 우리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나아만 장군이 보기에는 나아만 장군이 누굽니까? 아랍의 유명한 장군이지만 그는 뭐라? 속에 문둥병이라 그랬어요. 오늘도 밖에는 막 멋있게 검고리 끼고 다니지만 그 안에는 뭐요? 문둥병이라. 오늘도 우리 인생이 보이지 않는 정말 이 세상에는 오늘도 밖에는 다 웃고 있지만 가슴에는 많은 어려움, 또 질병으로 어려움, 이 혈루증 여인처럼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밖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그런 눈이 열리도록 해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도 되고 영혼을 위해서 울 수도 있고 그렇게 되지 그냥 맹목적하네 이러면 그 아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 혈루증 앓는 여인도 혈루증으로 큰 고통을 당한 이 여인도 다 허비하고 다 해도 답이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참 정말 우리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은 주님이 보니까 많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많은 일을 하시다가 여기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자기 딸이 죽어가는 애기가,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 애가 지금 죽어가니까 좀 와주세요. 오셔주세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 길을 막 가고 있는 도중에 여기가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집을 지금 애기가 죽었다니까 그 길을 가고 있는 길에 이 여인이 여기 있는 거예요. 참 우리 인생이 정말 참 이런 귀한 기회가 정말 우리가 많이 주셨지만 놓쳐서 그렇지 참 진짜 이 기회를 이 여인은 잘 고통 속에서 이걸 잘 잡으시고 자 그리고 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 지금 야이로 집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이 여인은 보세요.
아멘.
다 만신창이가 되고 이제는 더 버릴래 버릴 것 없고 더 어떻게 할래 할 수 없는 정말 뭐랄까 그냥 다 그냥 포기하고 이런 중에 예수님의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뭐라고? 야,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예수님은 못할 것이 없고 지금 쭉 보니까 죽은 자도 살리고 귀신도 쫓아내고 다 하는데 이 예수님만 이 소문을 들으니까 이 여인이 그래 인간으로서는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도 할 수 없다.
아멘.
그러나 나는 오늘 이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아멘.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지나간다 했을 때 그 옷자락만 만져도, 여러분 이게요, 많은 사람이 지나갈 때 우리 주님이 세마포옷인가 아니 무슨 이걸 옷 있잖아요. 이스라엘 나라에 있는 그 옷깃에 많은 사람들에게 아마 치고 치시면서 그 옷이 그 깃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지나가면서 옷이 새에 요만큼 보이니까 이 여인이 저것만 잡아도, 저 옷자락만 잡아도 내가 낫겠다. 그 믿음을 가져서. 할렐루야. 이것이 주님. 여러분 오늘 아픕니까? 문제가 많습니까? 견딜 수 없는 일이 있습니까? 오늘 사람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아멘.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팔랑팔랑대는 그 옷자락에 저것만 잡아도, 옷자락만 잡아도 내가 병이 나겠다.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을 간절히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을 때 주님의 능력이 그 믿음을 따라서 역사해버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멘.
근데 우리 예수님 한번 만나면 되는데 이 여인은 어떤 분은 머리에 안수를 해도 안 믿는 분도 많은데 이 여인은 예수님 지나가는 그 조그마한 지금 팔랑팔랑해서 가실 거 아니에요?
아멘.
치여서 그것만 봐도 만지게 낫다는 그 믿음.
아멘.
오늘 정말 전 세계에 있는 여러분, 이 방송 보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옷자락만 쥐어도 낫는다, 주님의 정말 그것만 잡아도 낫는다는 그 믿음만 가지면 오늘도 죽을 병에서 어떤 병도 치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바다도 잠잠게 하시고 창조주 우주주 하나님이시고 죽이기도 우리 주님 모든 만물의 주인이.
아멘.
근데 그 여인이 그 믿음을 간절히 할 때 옷자락을 잡을 때 주님이 누가 내 옷자락을 잡아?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내 능력이 다.
아멘.
우리가 이거 100% 믿어요. 왜냐하면 사역을 하다 보면은 정말 간절히 찾고 정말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안수를 딱 하면 하나님 은혜가 드러나요.
아멘.
아멘.
따라해보세요. 은혜가 보여.
은혜가 보여.
성경에 은혜가 보인다.
아멘.
그게 진짜 지나가다 땡기는 느낌. 정말 아, 이럴 때가 있어요.
아멘.
근데 하나님 예수님의 그 능력이 그 여인에게 느껴지는 거죠.
아멘.
우리도 느낄 때 있듯이 주님께서 그 느껴지니까 누가 내 옷자락을 만졌지?
아멘.
주님이 모르겠어요. 창조주 아버지인데.
아멘.
근데 그 여인이 만지고 주님 내가 죄인이라고 할 때 주님이 뭐라고 하냐면 알아, 내 믿음이 너를, 네 옷자락만 지어도 낫는다는 그 믿음, 그 믿음 때문에 알아. 네 믿음이 너를 구했다. 아멘. 예수님이 칭찬하는 것은 뭐냐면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아멘.
백부장의 믿음, 수로보의 여인 믿음, 모든 건 믿음이에요.
아멘.
오늘도 우리가 많은 어려움, 지금 경제로, 질병으로, 수치로 남이 모르는 모든 괴로움이 있는 분들 좌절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옷자락만 지면 낫는다는 그 예수, 이 열두의 혈루증 여인처럼 그 믿음만 가진다면 오늘도 죽음에서 어떠한 절망에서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게 조금 한 10년 정도 됐었나요? 넘었나? 근데 우리 아는 분이, 제가 이제 저녁에 집회를 했어요. 이렇게 집회를 하는데 그 전도사님이 저 인천인가 거기 살아요. 근데 애기가 늘 우리 교회 와서 이제 집회 때마다 은혜를 받는데 어느 날 그 손녀, 손자를 다 데리고 와요. 손자가 셋인가 그렇고 손녀를 데리고 오는데 제가 기도를 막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걔가 내가 방에서 이렇게 기도를 또 이 사람 저 사람 해주고 있는데 애기가 한 12살이나 됐나? 걔가 옷을 싹 벗디면은 옷을 탁 벗고 목사님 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 그래서 왜 이러냐 했더니 아토피. 얼마나 힘들어요. 이 애기가 너무 가려우니까 이 아토피가 너무 가렵잖아요. 그러니까 애기가 옷을 벗고 탁 들어눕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 아토피 때문에 너무 고통당해요. 그래서 야, 너 믿음 때문에 하나님 역사하겠다. 아멘. 그래서 안수해 줬어요. 진짜 다 간절해 주니까 그 내 듣기는 가다가 낫다는 것 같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 그러냐면 그 할아버지가 우리 교회를 와보니까 뭐 여자들이 뭐 조금 이런 투라 여성들이 뭐 여자 목사들 이러다가 아주 지금 이름 되면 알아요. 큰 교회 집사님인데 근데 딱 와보니까 손녀가 그냥 치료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그래서 아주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님께 드리는 것도 아주 하나님께 드리고 아주 잘하시. 지금 애가 많이 커서 대학교 넘게 들어갔을 거예요. 그럼 보세요. 지 믿음.
아멘.
정말 이 속에서도 저 예수님의 손만 대주시면 주님 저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치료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애가 딱 서니까 그 아토피 그 얼마나 힘들어요.
아멘.
밤새도 그 하나님이 그 가정이 아주 영적으로 거듭나는 것을 봤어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어제나 오늘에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문제 있습니까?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아멘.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것이 이 안 믿는다는 거는 불신이거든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안 믿는다는 거는 하나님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면 오늘도 이 여인처럼, 혈루증을 앓는 여인처럼 치료되고, 또 여러 사람들이 질병으로 어려움 당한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낫는 그 믿음을 꼭 붙드시고 힘내시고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